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은 루비다육의 창 아이들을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아주 신상으로 이쁜 아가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 네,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있지만 신상으로 아주 착한 가격의 아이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초보자분들 키우기 좋은 아이들이 엄청 많고요. 가격도 착한 아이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3,000원, 5,000원 이런 아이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꼼꼼히 보시고 또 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루비다육은 인천 계양구 계양 1동 동사무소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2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루비다육에서는 또 keeping 다이도 대여를 하고 계시니까요. 혹시 또 keeping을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은 한번 문의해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엄청 가격도 착하게 대여를 해주시고요. 환경도 엄청 좋습니다. 네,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또 신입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도, 예, 여기는 또 연지곤지라는 아이가 이렇게 또 신입으로 들어와 있고요. 연지곤지 색깔 너무 이쁘고요. 따글따글합니다. 얼굴이 너무 잘생겼네요. 너무 이쁘죠? 이 아이가 연지곤지라네요. 연지곤지가 있고요. 6,000원입니다. 예, 포트는 이렇게 까만 포트고요. 이렇게 10cm 포트 같이 보이죠? 10cm. 예, 요런 아이가 있고 연지곤지 6,000원입니다. 네, 팅커벨이 또 신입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팅커벨. 예, 팅커벨이 아주 묵으면 묵을수록 매력 있는 아이고요. 잎장 로제트는 이렇게 짧아지는 아이입니다. 예, 색깔은 또 이렇게 오묘한 색깔을 내는 아이입니다. 팅커벨. 이 아이 가격은 6,000원이고요. 이렇게 수량은 이 정도 있습니다. 팅커벨 6,000원짜리가 있고요. 네, 여긴 또 먼디 실생이 또 신입으로 들어왔습니다. 먼디 실생입니다. 예, 이렇게 생긴 먼디 실생이, 먼디가 몸값이 조금 하는데, 예, 실생이 들어와서요. 얼굴이 살짝살짝 다르죠. 예, 실생들은 얼굴이 살짝살짝, 예, 엄마 쪽을 닮아가지고 좀 똥똥한 아이가 있고 넓적한 아이가 있고 아빠 쪽을 닮은 또 길쭉한 아이가 있고 그렇습니다. 약간씩 다른 것 같습니다. 예, 먼디 실생 가격 10,000원씩입니다. 여기는 또 신입으로 들어와 있는 카카오 팁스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핑크 팁스가 아니고 <laughs> 카카오 팁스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손톱은 참 이쁘죠. 이렇게 손톱이 이쁜 아이. 로제트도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로제트도.
예, 이렇게 생긴 카카오 팁스 가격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또 레드콘도 새로 신입으로 들어왔습니다. 레드콘. 예, 레드콘도 약간은, 예, 뭐죠? 에케문스톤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예, 이렇게 생긴 아이가 레드콘입니다. 예, 엄청 이쁘죠? 너무 잘생긴 아이고요. 예, 가격 대비 너무 착한 아이입니다. 레드콘 이렇게 생긴 이쁜 아이가 10,000원입니다. 여기는 또 아델 군생입니다. 아델 군생. 여기는 국민이 같이 보이죠? 아델 군생입니다. 예, 이렇게 머리수가 많고요. 포트는 10cm 포트입니다. 10cm 포트, 이런 포트. 여기에 아델 군생 가격이 20,000원이네요. 몸값은 조금 하네요. 10cm 포트에 들어있는 아델 군생 20,000원입니다. 얼굴수는 엄청 많죠? 예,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 레드 와인이 또 신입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레드 와인, 이렇게 레드 와인이 몸값이 좀 거한 아이인데 아주 가격 착하게 들어와 있네요. 10,000원입니다. 가격 너무 착한데요. 레드 와인이 몸값을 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착할 때 한번 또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10,000원입니다. 네, 드라큘라가 또 왔습니다. 드라큘라. 와, 이름이 너무 무섭습니다. <laughs> 이름은 무서운데요. 얼굴은 참 이쁘죠. 네, 이렇게 드라큘라가 있어요. 이렇게 철학기가 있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생얼만 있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드라큘라 가격 10,000원입니다. 여기는 아라베스크입니다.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가 원래 물이 빨갛게 드는 아이잖아요. 얼굴도 이쁜 아이고, 이렇게 아라베스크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예, 가격은 10,000원씩입니다. 예, 아라베스크 한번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가격도 착하고요. 얼굴이 엄청 빨갛게 물이 들면 진짜 이쁜 아이입니다. 예, 엄청 이쁘죠. 이런 아이 진짜 이쁘네요. 예, 너무 이쁘죠? 아라베스크입니다. 가격 10,000원이고요. 예, 라탐이 아주 백분 뽀사시 바르고요. 이렇게 이뻐지고 있습니다. 예, 라탐은 아주 고급종이고요. 예, 고급 품종이고요. 요런 아이는 아주 길러도 길러도, 예, 실증이 안 나는 그런 아이죠. 예, 요런 아이는 나중에 또 몸값이 거하게 또 인기가 좋아가지고요. 몸값 거하게, 예, 시집을 보낼 수도 있는 아이입니다. 예, 중국 그쪽에서요. 엄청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라탄 가격은 6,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너무 착하죠.
루브라가 또 이렇게 이쁜 아이가 또 엄청 이쁜 아이가 가격도 착한 아이가 또 이렇게 수량은 많이 있으니까요. 예, 이런 아이도 꼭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예, 초보자분들 키우기 아주 무난한 아이고요. 이쁘기까지 하고 가격도 착한 아이가 루브라입니다. 예, 꼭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3,000원이고요. 화이트 샴페인이 이렇게 또 있습니다. 화이트 샴페인. 예, 이 아이는 꼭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화이트 샴페인. 이 아이가 나중에는 묵은둥이로 변하면 완전히 꽃감처럼 변하는 아이고요. 백분을 뽀사시 올리면서 아주 선명한 선을 그리는 아주 매력 있는 아이고요. 화이트 샴페인. 예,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여기 이 아이도 아주 매력 있는 아이죠. 퍼플 샴페인입니다. 예, 이 아이는 여름에도 물을 잘 안 빼는 아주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여름에도 아주 퍼플색을 그대로 유지해주는 엄청 이쁜 아이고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퍼플 샴페인도 12,000원입니다. 예, 여기는 미니 코너고요. 식구가 너무 많죠. 예, 이렇게 1년 1년 키우다 보면 이렇게 식구가 많이 늘어나는 아이죠. 엄청 매력 있는, 예, 이런 아이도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10,000원입니다. 여기는 또 초코파이고요. 초코파이 피멍 들어가고 있는 초코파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10,000원이고요. 예, 이름은 또 모르겠고요. 이 아이들. <laughs> 예, 여기 또 새로 신입으로 들어와 있는 기천금이 있습니다. 기천금. 금이 아주 옛날에는요, 이 아이들이 다 8,000원씩 했습니다. 요만한 사이즈. 예, 저는 요만한 사이즈를 8,000원에 데려왔답니다. 예, 지금은 가격이 너무 착해져 가지고요. 3,000원입니다. 엄청 착하죠. 기천금 매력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핑크톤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예, 3,000원이고요. 여기 또 보햄이 이렇게 통통한 로제트를 하고 있는 보햄이 있습니다. 예, 포트는 지금 5cm 포트입니다. 5cm. 예, 기천금 포트도 5cm 포트 같이 보이죠? 5cm 정도. 예, 보햄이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이렇게 통통한 로제트가 매력있죠? 예. 그 다음에 글램핑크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오는 글램핑크입니다. 엄청 이쁘고요. 로제트가 동글동글한 게 너무 매력 있는 아이죠. 글램핑크도 10,000원입니다. 스파이시가 또 이렇게 타글타글 묵어가지고 색깔도 이쁘게, 예, 스파이시가 20,000원이네요. 예, 이렇게 머리수가 많은 군생으로 되어 있는 요런 아이. 예, 포트는 8cm 포트에 있습니다. 20,000원이고요. 루비가 있습니다. 루비. 와, 루비가 새로 신입으로 들어왔는데요. <gasps> 너무 이쁘죠, 루비. 예, 루비가 요즘에 인기가 많더라고요. 엄청 이쁘고요. 이 아이가 기르다 보면 아주 식구가 늘어나면 진짜 또 대식구가 되면, 예, 분질을 하고 분질을 하고, 예, 그러면 옆에서 자구가 올라오고 그러면 아주 대식구 되면 진짜 이쁘더라고요. 가격 5,000원에 해드립니다.
여기는 네, 에케 문스톤입니다. 색깔 너무 이쁘고요. 에케 문스톤은 진짜 가성비가 짱이죠. 가성비 짱 좋은 에케 문스톤 가격 5,000원입니다. 예, 가격 5,000원입니다. 이렇게 문스톤은 진짜 가성비 좋은 아이고요. 이쁘기까지 하는, 가격도 착하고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에케 문스톤 꼭 길러보시고요. 5,000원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시트리나입니다. 시트리나. 이렇게 생긴 목대에 있는 시트리나가 있고요. 이 아이도 5,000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 있고요. 흑장미 13,000원짜리고요. 흑장미. 이렇게 속잎장에서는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는 흑장미 13,000원짜리입니다. 네. 와, 여기는 또 립스틱이죠. 립스틱. 예, 립스틱도 가격 대비 너무나 이쁜 아이고요. 예, 너무 이쁘죠? 빨갛게 물이 들어오는 립스틱. 아주 묵은둥이 립스틱입니다. 아주 묵어서 따글따글 하고요. 색깔도 이쁘고 로제트도 짧아져 가지고 엄청 이쁘죠. 따글따글 묵었습니다. 이런 아이 한번 데려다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초보자분들, 예, 너무 기르기 좋은 아이죠. 예, 키우기도 무난하고요. 가격도 착하고 9,000원입니다. 아메스트로가 이렇게 8cm 화분에 엄청 이쁜 아이가 있습니다. 아메스트로 12,000원입니다. 핑크 로사 핑크고요. 로사 핑크. 로사 핑크는 이렇게 속잎장도 빨갛게 물이 들지만, 예, 또 전체적으로 이렇게 몸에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더라고요. 빨갛다 못해 까맣게. 예, 로사 핑크도 가격 대비 좋습니다. 10,000원입니다. 여기는 피델리오고요. 피델리오가 이렇게 지금 10cm 풀분에 이렇게 넘쳤습니다. 색깔도 이쁘게 물이 들고, 예, 피델리오가 사이즈도 엄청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예, 가격은 40,000원입니다. 오리지널이라서 조금 몸값은 하죠. 네, 여기는 에보니고요. 에보니. 통통한 로제트가 매력적인 에보니입니다. 너무너무 이쁘죠. 이런 아이 데려다 합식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에보니 13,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슈가 파우더입니다. 슈가 파우더. 철화죠. 슈가 파우더 철화입니다. 가격은 50,000원이고요. 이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쌩얼이, 예, 또 철화로 엮였네요. 예, 쌩얼이 하나 있는데 그게 또 철화로 엮였습니다. 예, 이렇게 슈가 파우더가 있고요. 50,000원입니다. 네, 원종 에보니가 또 신입으로 들어왔습니다. 원종 에보니 요렇게 생긴, 와, 색깔이 참 오묘하죠? 맑은 톤이고요. 라인은 또 빨간 라인을 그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원종 에보니 2만원이고요. 여기도 하나 논스타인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SP네요. SP. 네, SP 25,000원짜리입니다. 얼굴이 이렇게 3두로 되어 있고요. SP 25,000원짜리가 있고요. 여기는 립스틱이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아이가 또 있습니다. 립스틱 사이즈 좋은 립스틱은 10,000원입니다. 예, 여기는 또 핑크 드래곤입니다. 핑크 드래곤. 예, 핑크 드래곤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얼굴은 이렇게 2두 이상, 다 2두 이상입니다. 여기도 2두, 여기도 2두, 여기는 3두. 이렇게 핑크 드래곤이 20,000원이고요. 예, 창금입니다. 창금이 금줄이 엄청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창금 30,000원이고요. 예, 아가보이데스 금 이 아이도 30,000원이고요. 예, 사이즈는 한 10, 지금 18cm 화분인데요. 바깥으로 이렇게 많이 나갔습니다. 예, 이렇게 있고요. 레드콘 25,000원짜리가 있고요. 얼굴 2개짜리, 얼굴 2개짜리, 거의 다 얼굴 2개짜리네요. 레드콘이 새로 신입으로 들어온 아이는 10,000원짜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는 25,000원이고요. 여기는 너무너무 이쁜 꽃감처럼 이쁜 화이트 샴페인입니다. 너무 이쁘죠? 엄청 더 커졌습니다. 사이즈가 지난주보다 더 사이즈가 커진, 예, 화이트 샴페인입니다. 너무 멋진 홀리데이입니다. 홀리데이. 글램 핑크고요. 글램 핑크 너무너무 이뻐졌죠. 색깔이 환상입니다. 네, 여기는 로라클론이죠. 로라클론 A타입입니다. 이 아이가 A타입. 로라클론 A타입. 자구도 하나 달고 있습니다. 밑에서 자구를, 예, 하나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A타입. 이 아이는 B타입. 예, B타입도 하나 달고 있습니다. 호주 핑크가 너무너무 이쁘죠. 호주 핑크. 예, 요런 아이는 1세대 호주 핑크이기 때문에요. 요런 아이는, 예, 품어 가셔도 돈이 아깝지가 않은 아이입니다. 예, 25,000원이고요. 예, 지금 사이즈는 풀분 사이즈가, 예, 8cm 풀분인데 바깥으로 엄청 많이 나가 있죠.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 호주 핑크 25,000원입니다.
흑장미 8,000원짜리고요. 이 아이들은 8,000원입니다. 네, TM이 이렇게 2두짜리 2만원입니다. 2두짜리 2만원입니다. 네, 레드 드래곤 엄청 이쁘죠. 이 아이 엄청 이쁜 아이입니다. 네, 저도 레드 드래곤을 여기서 하나 데려다 기르고 있는데요. 네, 제 거 한번 이미지 사진 한번 살짝 올려봐 드릴게요. 엄청 이쁘답니다. 네, 레드 드래곤 가격은 4만원입니다. 네, 샬롯이 이렇게 너무너무 따글따글한 샬롯이 예, 신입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가격은 6,000원짜리고요. 샬롯 이렇게 5cm 풀분인 것 같습니다. 5cm 풀분. 여기에 지금 바깥으로 이렇게 엄청 많이 나갔죠. 예, 샬롯도 아주 살이 통통한 게요. 아주 기르면 기를수록 매력 있는 아이고요. 선을 또 그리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샴페인처럼 예, 입장에 손 입장에 선을 그려주는 아이입니다. 묵을수록. 예, 샬롯 6,000원이고요. 여기는 새로 신입으로 들어와 있는 야생 마리아 실생입니다. 야생 마리아. 와, 이쁘죠? 야생 마리아 실생 요렇게 생긴 아이 가격은 5,000원입니다. 요런 아이도 한번 키워보시고요. 엄청 매력 있습니다. 맑은 톤이고요. 색깔도 이쁘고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 일렉트라가 있고요. 일렉트라. 이쁘죠? 빨갛게 물이 드는 일렉트라입니다. 20,000원이고요. 네, 여기는 핑크 토파즈라는 아이가 예, 이렇게 멋있게 색깔이 이쁘게 너무 이쁘죠. 맑은 톤이고 손톱은 또 이렇게 빨간 손톱을 꼭 점을 찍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예, 로제트는 통통하고 사이즈는 15cm 풀분입니다. 예, 15cm 풀분에 가격은 50,000원이고요. 핑크 샴페인 한 개 있습니다. 핑크 샴페인 이렇게 물이 들면요, 이 아이가 묵으면 이렇게 항상 이렇게 빨간색을 유지해주는 아이입니다. 핑크 샴페인 18,000원입니다. 레드 타이거 마리아 하나 있고요. 레드 타이거 마리아입니다. 예, 필이 이렇게 싹 끌어 모아 가지고요. 싹 올린 모습이 필이 명품 필이 나죠. 예, 레드 타이거 마리아 70,000원입니다. 여기는 다크 초콜릿입니다. 다크 초콜릿. 예, 이렇게 속에서부터 진하게 물이 들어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 다크 초콜릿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여기는 또 폴로리 DT고요. 플로리 DT가 물이 들었습니다. 엄청 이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이제 본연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난주까지만 해도 빨갛지가 않더니 엄청 많이 이뻐졌습니다. 사이즈도 엄청 크죠. 예, 지금 이게 풀분이 12cm 풀분인데요. 이렇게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예, 플로리 DT 16,000원입니다. 와, 여기는 TM이 이렇게 3두짜리가 3만원짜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 예, 3두 군생입니다. 예, 저쪽에 대륙 쪽에 요 아이도 엄청 좋아합니다. 예, TM이 이렇게 윤이 반질반질하고요. 이렇게 요런 아이들을 좋아하더라고요. 예, 사이즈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이 원래 요 아이가 소형종이라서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닌데요. 이렇게 군생 만나기는 참 어렵습니다. 3두 군생 가격 3만원입니다. 여기는 스페인 마리아고요. 철화고요. 스페인 마리아 철화. 이렇게 쌩얼이 이렇게 가끔 하나씩, 예, 포인트로 있는 게 아주 매력 있습니다. 예, 이렇게 포인트로 얼굴이 여기는 쌩얼이 3개나 달려 있네요. 이런 아이가 있고 가격은 10,000원씩입니다. 육종 마리아라고 하네요. 이 아이는 육종 마리아. 예, 육종 마리아 25,000원짜리고요. 호주 마리아가 있습니다. 호주 마리아. 이 아이도 아주 필이 엄청 명품 필이 나죠. 싹 끌어모은 게 너무 멋있죠. 예, 기비필이 납니다. 예, 호주 마리아 가격 30,000원입니다. 원종 레드길바 색깔 너무 이쁘죠. 원종 레드길바. 와, 너무너무 이쁜데요. 예, 가격은 65,000원이라고 돼 있고요. 네, 여기는 또 밥그림 금이 있습니다. 밥그림 금. 금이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밥그림 금입니다. 예, 가격은 35,000원입니다. 여기는 샤넬 뮤즈고요. 샤넬 뮤즈입니다. 예, 샤넬 뮤즈는 이렇게 핑크톤이 매력 있더라고요. 색깔이 이렇게 핑크톤으로 물들어오는 아주 매력 있는 샤넬 뮤즈가 얼굴은 두두로 돼 있고 가격은 20,000원씩입니다. 네, 여기는 색깔이 오묘한 라테일입니다. 라테일 군생. 얼굴이 총 이렇게 둘, 넷, 다섯, 5두 있고 여기도 여기는 4두, 여기는 7두 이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50,000원씩입니다.
예, 멜즈가 있고요. 멜즈가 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뭐 멜즈 금. 예, 이렇게 촘촘하고요. 층도 아주 엄청 높죠. 층도 엄청 높은 피멍기도 들어오고 있는 요런 아이 멜즈 가격은 6만원이고요. 예, 여기도 멜즈 6만원입니다. 와, 너무 멋있는 아도니스. 와, 너무너무 멋있네요. 환엽이 장난이 아닙니다. 입장 로제트가 엄청 환엽지고 약간은 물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살짝 손톱이 물이 들어오고 있죠. 예, 이렇게 멋진 아이 아도니스 25만원이고요. 여기는 신라입니다. 일본 신라이. 와, 너무 이쁘죠. 맑은 톤으로. 사이즈는 지금 15cm 풀분인 것 같습니다. 15cm. 예, 넘쳤습니다. 3만원입니다. 로제입니다. 로제. 와, 이쁘죠. 로제 색깔 환상입니다. 로제 색깔. 예, 여기랑 여기랑 두 개가 있는데요. 이 아이는 아주 엄청 컸습니다. 성장을 하느라고 물이 조금 덜 들었습니다. 이 아이는. 예, 사이즈가요. 요게 더 훨씬 컸습니다. 두 개가 나란히 있는데 이 아이가 더 컸습니다. 엄청 커가지고요. 딱딱하고 사이즈도 엄청 커가지고 물도 덜 들고 크느라고 물이 덜 들었죠. 요 아이는 물이 좀 이쁘게 들었고요. 5만원입니다. 여기는 소렌토고요. 와, 한엽진 소렌토입니다. 이 아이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아주 예사롭지 않게 생겼죠. 너무 멋있게 생겼는데요. 소렌토 10만원이고요. 네, 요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피가르가 이렇게 있고요. 피가르는 6만원입니다. 너무 이쁘죠. 카리스마가 끝내줍니다. 손톱이. 네, 손톱이 너무너무 멋있게 생긴 피가르고요. 6만원입니다. 이 아이도 피가르가, 이 피가르는 더 컸네요. 오, 멋있죠. 사이즈가 더 많이 컸습니다. 이 아이, 조 아이들보다 이 아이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여기 레드슈고요. 7만원입니다. 색깔 너무 이쁘죠. 군생으로 돼 있고요. 큰 얼굴은 가운데 있고 삥 둘러서 좌우들이 이렇게 얼굴이 많습니다. 예, 레드슈 군생 7만원입니다. 미국 마리아가 이렇게 3두짜리가 있고요. 아, 너무 멋있죠. 미국 마리아, 예, 근육줄이 아주 엄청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예, 미국 마리아가 아주 대품이고요. 3두짜리 미국 마리아 가격 9만원입니다.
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